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G리그 결승전 이후 터져나온 팬들의 불만과 아쉬움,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 골때리는 그녀들이 맞닥뜨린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프로그램을 지켜본 팬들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불만과 걱정, 그리고 제작진과 심판, 감독진에 대한 의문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원더우먼과 구척장신, 두 팀이 흘린 땀과 열정을 존중했지만 동시에 선수들의 안전과 경기의 공정성이 과연 충분히 지켜졌는가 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선수들이 모두 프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리그가 성장하고 실력이 높아졌다 해도 이들은 여전히 예능의 무대에 선 아마추어 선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철저한 룰 정리와 안전장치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승전에서는 그러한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영상 중간에 잠시 말씀드리자면 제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결승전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골때녀라는 프로그램은 출발부터 완벽한 축구 규칙 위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 특성에 맞춰 룰이 수정되고 상황에 따라 조금씩 변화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충분히 체계적이지 않았고 이번 사태를 통해 그 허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경기만 본 것이 아니라 선수들이 힘겹게 뛰면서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완전한 시스템이 결국 선수들 사이의 오해와 심판 판정 논란, 팬들의 불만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번 G리그 결승전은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신뢰도와 미래를 가르는 중대한 시험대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 이후 팬들이 가장 크게 지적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룰의 모호함이었습니다. 골때녀는 초창기부터 축구를 잘 알지 못하는 여성 선수들이 모여 경기를 펼치는 예능이었기에 기본 규칙조차 명확히 정립되지 않은 채 시작된 측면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선수들의 기량이 향상되자 여러 차례 룰 변경이 시도되었지만 그것이 충분히 세밀하고 체계적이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킥인 규칙은 선수들의 킥력이 강해지면서 바뀌었지만 그 외의 규칙 변화는 사실상 거의 없었습니다. 경기 시간이 늘어나고 골대 크기가 조정된 것을 제외하면 수년간 별다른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일부 선수들은 여전히 기본 규칙을 숙지하지 못한 채 경기를 치렀습니다. 허경희 같은 선수조차 손으로 공을 잡는 실수를 범했고 어떤 선수는 공을 내려놓았다가 다시 집어드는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실수가 아니라 체계적인 규칙 교육 부재가 낳은 결과였습니다. 결승전에서 차인이 감독에게 직접 룰을 물어본 장면은 그 단적인 사례였습니다. 선수들 입장에서 감독은 전적으로 믿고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감독이 해석해주는 대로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개인의 해석일 뿐 명확한 규칙이 부재했기에 생겨난 불완전한 구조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모호함이 결승전에서 폭발하면서 팬들에게 큰 불편함을 안겼습니다. 또한 경기의 질이 높아지고 선수들 간 기량 격차가 벌어지면서 단순한 재미와 예능적 요소만으로는 경기를 이끌어가기 어려워졌습니다. 퀸컷 올스타전이나 한일전 같은 이벤트 매치에서 그 문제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실력이 뛰어난 선수들에게는 맨마킹조차 무력했고 결국 정상적인 플레이로는 막기 힘든 상황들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세밀한 규칙과 명확한 심판 개입이 필요했지만 제작진은 여전히 기존의 느슨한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이제 골때녀는 더 이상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수많은 팬들이 진심으로 지켜보는 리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그에 걸맞은 체계와 규칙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선수와 팬 모두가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고 결국 프로그램의 신뢰도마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또 하나 중요한 문제로 떠오른 것은 바로 심판의 역할이었습니다. 골때녀는 애초에 경기의 흐름을 끊지 않고 박진감을 살리기 위해 심판 개입을 최소화하는 방식을 택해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선수들의 실력이 높아지고 경기 수준이 향상되자 그 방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승전만 보더라도 경기 초반 몇 차례 파울을 명확히 끊어주거나 주의를 줬다면 불필요한 잡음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판이 방관에 가까운 태도를 보이면서 불필요한 신체 접촉과 거친 장면이 그대로 이어졌고 결국 선수들의 감정이 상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고스란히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고 팬들은 경기를 보는 내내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특성상 어느 정도의 자유로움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리그가 커지고 팬덤이 형성되었으며 선수들의 기량 격차가 크게 벌어진 지금은 단순히 재미만을 위해 심판을 소극적으로 운영할 단계가 아닙니다. 정확한 판정과 적절한 개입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특히 에이스급 선수들이 초보 선수들과 맞붙을 때 생기는 격차는 심판의 개입이 없다면 경기 자체를 왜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한 선수의 돌파를 막기 위해 무리한 몸싸움이나 부적절한 접촉이 난무하게 되고 이는 결국 부상의 위험으로 직결됩니다. 팬들은 이런 장면을 보며 단순히 재미가 아니라 불안과 불쾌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골때녀가 장수 프로그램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골때녀만의 명확한 룰과 심판의 적극적 개입이 제도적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단순한 예능이라는 틀을 넘어 최소한의 공정성과 안전을 보장해야만 팬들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바로 그 사실을 뼈아프게 보여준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 이후 불거진 논란은 단순히 경기 운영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프로그램 전체의 방향성과 기획 의도에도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골때녀는 출범 초기부터 여성 아마추어 선수들이 축구를 배워가며 성장하는 과정을 담는다는 취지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국가대항전, 올스타전 등 외부 이벤트를 확장하며 마치 거대한 스포츠 리그처럼 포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한일전이었습니다. 국가대항전이라는 거창한 타이틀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두 차례의 한일전 외에는 별다른 후속 계획이 없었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세계로 확장되는 듯한 분위기를 기대했지만 결국 흐지부지 끝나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이슈 몰이식 기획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출팀 제도와 와일드카드 제도 역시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처음 시도할 때부터 명확한 기준이 부족했고 결국 진행 과정에서 혼란만 키웠습니다. 아나콘단과 벤저스 같은 팀은 방출되었는데 정작 그 기준이 불분명하다 보니 불사조 유나이티드 같은 신생팀은 예외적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모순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제작진은 변화와 혁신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실제로는 흐름만 요란했을 뿐 실질적 개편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프로그램은 매번 용두사미 전개를 반복하며 시청자들의 신뢰를 점차 잃어갔습니다. 단순히 화제성만 노리고 본질적인 문제 해결은 뒤로 미루는 태도가 누적된 것입니다. 이번 G리그 결승전 사태는 그런 누적된 불신이 한꺼번에 폭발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경기 내용에만 화가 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출범 당시 내세웠던 취지를 점점 잃어가고 있다고 느낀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장과 도전의 드라마를 기대했는데 어느 순간 논란과 이슈의 소비로 전락했다는 점이 가장 큰 실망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결승전이 끝난 뒤 또 하나 팬들의 의문을 자극한 장면은 바로 마시마 유라의 경고였습니다. 후반 12분 원더우먼 소속 마시마 유라는 경기에서 유일하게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방송 편집 과정에서 구체적인 상황이 드러나지 않았기에 팬들은 왜 경고가 주어졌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단순히 경기 후 항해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특정 플레이로 인해 나온 것인지 명확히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결승전 전체의 불투명성을 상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명확한 룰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심판 판정마저 불분명하게 전달되니 팬들은 납득할 수 없는 의문만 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경고를 받은 선수가 구척장신이 아니라 원더우먼의 마시마 유라였다는 점에서 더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이는 특정 팀이나 선수에게 불리하게 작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으로 이어졌고 팬들의 불신을 더욱 키웠습니다. 사실 경기 중 유일한 경고가 불분명하게 주어진다는 것은 프로그램이 지향하는 예능적 재미와 스포츠적 공정성 사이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예능이기에 어느 정도 편집이 있을 수 있지만 최소한 경기의 핵심 장면과 판정 근거는 명확히 공개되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선수들의 노력과 시청자들의 몰입이 모두 헛되게 되고 맙니다. 이러한 불투명한 운영은 결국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결승전을 통해 단순히 한 경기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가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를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만은 단순한 질타가 아니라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지켜온 애정 어린 팬들의 목소리라는 점에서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마시마 유라의 경고 사건은 작은 사건 같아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골때녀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과제를 상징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이 계속 사랑받기 위해서는 더 이상 불분명한 판정이나 애매한 운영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장수 예능으로 거듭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결승전 사태가 던지는 의미는 단순한 불만 표출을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많은 팬들이 프로그램을 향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지만 그 속에는 애정과 기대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파일럿 방송부터 단 한 편도 놓치지 않고 지켜본 시청자들이 있었고, 이들은 단순히 흥미 위주가 아니라 골때녀가 진정성 있는 성장 드라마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이 느낀 아쉬움은 결코 가벼운 불평이 아니었습니다. 선수들이 흘린 땀과 노력이 온전히 존중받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프로그램이 예능적 재미뿐만 아니라 스포츠적 감동까지 전달하길 바라는 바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바람은 단순히 장면이 불편했다라는 차원을 넘어 골때녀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한 진지한 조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는 프로그램 제작진과 관계자들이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할 중요한 신호입니다. 룰의 정비, 심판의 개입, 기획의 진정성, 운영의 투명성 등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특히 결승전에서 드러난 문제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장기적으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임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골때녀가 앞으로도 장수 예능으로 남으려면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단순히 새로운 이슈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슈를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가야 합니다. 선수들이 안전하게 뛸 수 있는 무대, 팬들이 신뢰할 수 있는 경기 운영, 그리고 진심이 담긴 기획만이 팬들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 사태는 불편했지만 동시에 골때녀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팬들의 목소리를 단순한 비난이 아닌 충고로 받아들이고 이를 계기로 프로그램이 한 단계 성숙해진다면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골때녀를 지켜온 것은 화려한 기획이 아니라 진심 어린 팬들의 응원과 선수들의 노력이라는 사실을 제작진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천입니다. 변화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실제로 구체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번 사태가 남긴 가장 큰 교훈이며 앞으로 골때녀가 다시 신뢰를 회복하고 더 오랫동안 사랑받는 길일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것은 단순히 규칙과 운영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골때녀라는 프로그램이 출범할 때 가졌던 본래의 정신, 즉 축구를 잘 몰랐던 여성들이 점차 성장하며 자신감을 얻는 과정이 흐려지고 있다는 점이 더욱 본질적인 문제였습니다. 초창기에는 서툴지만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의 모습에서 시청자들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매 경기마다 작은 발전이 곧 드라마가 되었고 그것이 바로 골때녀가 사랑받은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프로그램은 점점 리그의 형식을 띠게 되었고 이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긴장감을 불러왔습니다. 물론 발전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발전이 곧 본질을 잃어버리는 방향으로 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지금 팬들이 느끼는 불편함은 단순한 경기 장면 때문이 아니라 애초에 가지고 있던 순수한 재미와 감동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특히 이번 결승전은 그 변질을 가장 극적으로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결과가 아닌 경기 방식, 판정, 기획 의도 등 본질적 요소들에서 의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웃고 즐기는 소비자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성장을 지켜본 동반자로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의견을 가볍게 여기면 프로그램은 더 이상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앞으로 골때녀가 나아가야 할 길은 명확합니다. 첫째, 룰을 정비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선수 보호와 경기의 신뢰를 지키는 근간입니다. 둘째, 심판의 적극적 역할을 제도화해야 합니다. 정확한 판정은 단순히 경기를 공정하게 만들 뿐 아니라 선수들의 감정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셋째, 기획의 방향을 진정성 있게 가져가야 합니다. 이슈를 위해 팬들의 기대를 자극했다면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골때녀가 지금까지 사랑받아온 이유는 화려한 스타 플레이어 때문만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직접 선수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가 무너진다면 아무리 새로운 이벤트를 준비해도 소용없습니다. 팬들의 목소리를 존중하고 이를 반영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프로그램은 다시 본래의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불편했지만 동시에 귀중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골때녀가 초심을 잃지 않고 진정성 있는 변화를 보여준다면 팬들은 다시 그 무대를 응원할 것입니다. 결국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자산은 시청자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제작진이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